한국의 종전선언에 대해 미국 언론이 충격적인 보도를 내보냈습니다. 종전선언 가능성이 조명되자 일본에서 또다시 반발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종전선언에 대한 긍정적 보도가 늘어나자 일본의 타격으로 이어질 것을 우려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떤 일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미국의 CNN 방송이 30일 종전선언 가능성에 대해 조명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CNN은 이날 한국전쟁은 끝나지 않았다. 그러나 곧 끝날 수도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CNN은 기사에서 정의용 외교부 장관이 한국 시간으로 지난 29일 기자간담회에서 한미 간 종전선언 문안 협의와 관련해 이미 사실상 합의가 돼 있는 상태라고 언급한 대목에 주목했습니다. CNN은 먼저 한국전에 대해 소개했습니다. CNN은 1950년 6월 25일 13만 5천 명으로 추산된 북한군이 한반도를 완전히 장악하기 위해 38선을 넘어 침공해 전쟁이 발발했다며 미국 등 22개국이 한국을 도왔고 소련과 중국이 북한을 지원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1950년 10월 중국이 한국전에 적극 개입해 25만 명의 병력을 파견하면서 미군 주도의 유엔군의 진격을 후퇴시켰고 1951년엔 38선을 따라 전쟁이 교착 상태에 빠졌다고 부연했습니다. 1951년 휴전회담이 시작돼 1953년 7월 27일 최종 합의가 이뤄졌다고도 했습니다. CNN은 휴전이 종전으로 이어지지 않은 것과 관련해 1953년 7월 27일 적대행위를 종식시키기로 한 합의서에 서명한 사람들은 한반도에 주둔한 유엔군 사령관과 북한군 및 중국군 사령관이었다며 한국은 서명국이 아니며 이 협정에는 평화조약이 아니라고 구체적으로 명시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실제 정전협정의 서문엔 이것은 쌍방의 막대한 고통과 유혈을 초래한 한국 중도를 정지시키기 위해서 최후적인 평화적 해결을 달성할 때까지 한국에서의 적대행위와 일체 무장행동에 완전한 정지를 보장하는 정전을 확립할 목적이라고 규정돼 있습니다. 정전협정 이후 1971년까지 남북한 정부 사이에 공식적인 접촉이 없었다가 1991년 남북이 남북기본합의서에 서명하면서 긴장이 완화되기 시작했지만 북한의 무기 프로그램 시작과 1994년 김일성 주석의 사망이 남한의 정치적 혼란과 함께 새로운 긴장을 불러일으켰다고 CNN은 전했습니다. 2000년 6월 1차 남북정상회담이 열렸지만 2002년 북한이 핵무기를 추구하고 있다고 인정하면서 남북정상회담이 결렬됐습니다. 이후 남북한과 미국, 중국, 일본, 러시아 간 6자 회담을 통해 북핵 프로그램 협상이 이어졌지만 북한이 2009년 영변 원자로를 재가동하고 미사일 시험 발사를 하면서 이러한 노력이 수포로 돌아갔습니다. 2007년 10월 노무현 전 대통령이 김정일 북한 국방위원장과 평양에서 정상회담을 갖고 외부의 개입 없이 한반도의 평화와 통일을 위해 노력하기로 합의했지만 몇 달 후 보수 성향의 이명박 정부가 들어서면서 대북 강경 노선으로 전환해 평화 노력을 냉각시켰다고 CNN은 평가했습니다.
2018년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의 만남을 시작으로 문 대통령과 김 위원장 간 세 차례 정상회담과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과 김 위원장 간 세 차례 회동을 했지만 북한 비핵화를 향한 진전을 이루지 못했고 그 이후 노력은 중단됐다고 CNN은 소개했습니다. CNN은 종전선언 가능성에 대해 낙관할 여지가 있다면서 정 장관이 우리 측의 종전선언 추진 움직임에 대해 북한이 신속하고 적극적으로 반응해왔다고 언급한 것과 지난 9월 김 위원장의 여동생인 김여정 북한 노동당 부부장이 흥미있는 제안이고 좋은 발상이라고 밝힌 것을 예로 들었습니다. 이 소식이 알려지자 일본은 비상입니다. 일본은 과거 종전선언을 반대하는 입장을 보인 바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문재인 대통령의 지난 9월 유엔 총회 연설 이후 우리 정부가 적극적으로 추진 중인 종전선언에 대해 시기상조라는 의견을 밝혔습니다. 또한 최근엔 노무현 정부를 계승하여 정의와 이념을 중시하는 문재인 정부를 현실주의 입장에서 자신들의 정의만을 절대시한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어 내정뿐만이 아니라 국제관계에서도 계속성이 필요한데 이를 경시하면서 자신들의 정의와 도덕성만을 강조한다고 비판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핵무기를 가진 북한이 종전선언에 서명한다고 가정해도 핵무기와 미사일 폐기를 어떻게 요구할 것이냐며 현실적이지 않다고 비판했습니다. 종전선언이 주한미군 철수와 한미 동맹의 해체로 이어지며 이는 동아시아의 안전에 위협을 가하는 결과로 발전할 수 있다며 경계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한국의 대북정책과 대외정책이 변화하면 이는 일본에도 커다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대통령 대선에 주목하면서 대통령 후보자들의 대외정책을 통해 차기 정부의 외교정책에 대해 미리 검증하려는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전문가들 사이에선 그들이 관여할 입장과 권리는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는다라며 일본의 이러한 행위는 그들이 매번 주장해왔던 내정 간섭일 뿐이라고 강력히 비판했습니다. 한편 현재의 종전선언에 외교력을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상황 악화 방지와 동시에 새 정부 출범을 기다리는 것이 순리라며 한 번 속으면 속인 사람 잘못이지만 두 번은 속는 사람에게도 잘못이 있다는 말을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라고 반대의 목소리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해당 소식을 접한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입니다. 사실상 합의라는 것은 정식 합의는 하지 않았다는 거죠. 즉, 예정은 미정인 것으로 이해하면 되겠습니까? 그들이 합의를 지킨 적이 있는가? 어차피 이것도 이루어질 가능성은 없다. 전쟁 종결 선언에 대해 한미의 합의는 시험으로 치면 중학교 정도의 문제. 다음으로 일본을 포함한 합의. 이것은 장벽이 극단적으로 높다. 어차피 국교가 없으니 역사인식은이란 말로 다가오는 합의는 대학 정도의 난문제. 한국은 대선을 앞두고 다케시마에서의 군사훈련 같은 행위는 모두 이를 풀기 위한 꼼수에 불과해. 우선 공동성명이 아닌 미국 측의 공식 발표가 없는 단독 회견은 한국 측의 소감일 뿐입니다. 게다가 북한에 대한 초안 따위는 오래전부터 있었고 그것을 시기에 맞게 수정해서 현대식으로 한 것뿐입니다.
그리고 북쪽에서 받아들일지 어떨지는 북쪽의 기분에 따라 달렸으니 아무래도 확신할 수 없습니다. 한국은 지금까지도 편리한 소재를 스스로 만들어 미국의 감정을 상하게 한 적이 여러 차례 있었으므로 이번에도 그런 종류의 얘기가 아닐까 싶은데, 미국이 말하는 것은 무조건 협상에 응할 뿐 종전선언에 합의를 한다고는 하지 않았다. 종전선언에 언급된 것은 이 부분뿐이며 초안에 무엇이 담겨있는지는 알 수 없다. 그들의 희망처럼 종전이 바람직하다는 의미일 수도 있다. 회견 등의 전문을 보지 않아 뭐라 말할 수 없지만 여느 때와 같은 패턴이겠지. 사실상의 합의를 들어올리는 것은 좋지만 우리 간의 정식 합의나 지키세요. 정식 합의 후 발표해야 한다. 규제 사실을 날조하는 수법은 이제 지겹다. 매번 뭐든지 좋게 해석하다간 나중에 미국한테 혼난다. 그들이 말하는 이른바 합의는 아무것도 신용할 수 없습니다. 만약 통일이 되면 미군은 떠날 것인가? 그럼 미국에 물어봅시다. 한국의 망상 가운데 하나는 한반도의 연방제 국가를 세워 일본을 압도한다는 것이다. 그래서 그것을 두려워하는 일본은 반대하고 있다. 방해하고 있다고 하는 스토리다. 어떻게 보면 이것도 반일과 연결되어 있다. 100% 허위 발언. 매번 있는 일이지만 말하는 대로 이기는 외교 자세로 일이 진행된다면 고생하지 않는다. 북한이 비핵화하지 않은 상황에는 미국이 합의할 리가 없다. 종전선언을 하면 유엔군이나 주한미군의 주둔 이유가 없어져 즉시 철수로 이어지니까. 한국은 중국과 마찬가지로 진실보다 허위가 많다. 지금까지 한국의 종전선언 소식을 접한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이었습니다. 내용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행동 하나가 대한민국의 국격을 높입니다. 이 세상 모든 소식을 담은 올인박스는 내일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